저는 중앙대학교 산업디자인학과에 합격한 김민희입니다. 어, 사실 시험 보고 좀 아쉬운 점이 있어서 크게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합격해서 너무 기쁘고 아직까지 실감이 잘 안 나요. 다들 완전 좋아하시고 그동안 너무 고생했다고 하셨어요. 학원을 고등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 정도에 와서 기초부터 탄탄하게 다지면서 쭉 배워왔던 것 같아요. 저는 반수를 했기 때문에 유월 달부터 재수학원을 다니면서 기출 분석을 꼼꼼히 하고 오답노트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어, 다른 학교들하고 다르게 의자가 두 개가 있어서 물통을 놓기가 편했고 자리도 넓었고 조명도 밝아서 그림이 잘 보였던 것 같아요. 어, 일단 주제가 드라이기랑 수세미랑 접이식 빗이 나왔는데 드라이기 윗부분에서 접이식 빗에 접히는 부분이 나오게 하고 드라이기 손잡이로 수세미가 눌리는 부분을 보이게 해서 소재 활용을 하려 했던 것 같아요. 어, 대학교 합격증을 받고 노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에이맥스 미술학원에 온 거부터 해서 쌤들께서 제가 부족한 부분을 잘 찝어주시고 스스로 고칠 수 있게 잘 도와주고 소재 활용에 있어서 구도 짜는 연습을 많이 하면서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어, 보조 선생님들께서 일단 시범 보여주시는 거나 해주는 묘사, 해주시는 묘사 잘 보고 따라서 고-, 그 따라서 하려고 노력 많이 하고 각 담당 선생님들께서 부족한 부분을 많이 말씀해 주시는데 그거를 흘려듣지 말고 잘 새겨듣고 숙제를 잘 해오고 지각하지 않고 스스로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.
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